안녕하세요. 국민 여러분, 대덕구청장 예비후보 박태우입니다. 요즘 국가적으로 큰 사고를 만나서 그 유족들에게 무슨 위로의 말을 전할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저도 위로하는 시도 써보고 뭐 했습니다만 그 아픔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들에게 빨리 마음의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대덕구는 정말로 앞으로 아주 중요한 지역입니다. 대전의 발전의 축이 될 뿐만 아니라 대전, 충청, 중원의 중요한 축으로 거들, 거듭날 수가 있는 그런 지역인 것입니다. 지금 이곳에 여러 현안들이 있습니다만은 지하철 이 호선을 순환선으로 되도록 깊숙하게 이렇게 돌리는 문제, 신탄진에서 계룡역까지 국철 전철화 문제, 이런 것들은 예정대로 국비로 또 시비로 이렇게 추진을 합니다. 다 잘 추진돼서 독려하는 그런 이제 구청장의 지혜가 필요합니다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십일만에서 이십만으로 줄고 있는 이 인구를 어떻게 증가시켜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일자리를 만드느냐, 이것이 구청장이 해야 될 첫 번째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지난번에 정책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언론에도 보도됐습니다만은 대덕구 인구를 삼십만으로 과감하게 증가시키는 이런 프로젝트를 추진력으로, 강한 추진력으로 밀어붙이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말씀만 올린다면 연축동 와동 일대의 그린벨트를 일 차로 백만 평, 이 차로 백만 평 해지해서 일 차는 삼만에서 이 차는 오만까지 인구가 유입되는 신도시를 건설함으로써 그곳에 구청과 경찰서, 보건소 등 어, 새로운 행정타운을 만들어서 대덕구의 허리를 연결하고 행정의 중심 기능을 회복하고, 또 둘째로는 우리 모두의 소원인 폴리텍대학 정도를 그곳에 유치해서 특목고, 자율형 사립고 등도 같이 유치해서 학부모님들이 안심하고 자녀를 교육 환경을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행정을 추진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곳에 이제 자연적으로 오페라 극장도 들어서고 극장도 들어서 문화생활도 할 수 있는 문화타운도 만들고, 또 많은 노인들이 편안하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노인형 주택단지, 그리고 서민들이 깨끗한 환경에 살 수 있는 서민형 주택단지 등등 해서 인구 오만까지 불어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신도시 개념의 새로운 인구 부양책을 과감하게 밀어붙이겠습니다. 이거는 중앙정계의 인맥과 과거의 중요한 행정 경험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박태우는 그런 인맥과 경험과 추진력을 가진 적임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청장이 된다면 과감하게 이러한 일을 추진해서 반드시 대덕구를 꿈과 희망이 넘치고 젊은이들이 들어와 살 수 있는 그런 일자리와 깨끗한 주거 환경을 조성해서 대전의 중심축이요 발전의 중심축으로 만드는 그런 과감한 역할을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또한 대덕구는 앞으로 정부 시책에 적극적으로 부응하는 그런 역할도 해야 됩니다. 대전 지역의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대덕 연구단지 이런 것들을 잘 아울러서 대덕구가 지정학적으로 갖고 있는 이점을 잘 살려서 회덕 아이씨가 생기는 기점을 중심으로 또 국내 물류단지를 포함하여 또 저 또 신탄진 배후 지역과 충북의 현도면을 아우르는 그 지역까지 장래를 보면서 국제물류단지를 조성해서 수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경제 물류의 축으로 함으로써 대덕구가 젊은이들이 넘치고 역동적인 경제 성장이 가능한 큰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제통상관료로 또 국제적인 인맥을 갖고 있는 국제적인 그런 네트워크를 잘 활용해서 국가 예산이 부족하면 투자 유치를 통해서라도 반드시 이루겠다는 약속을 국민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차기 구청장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누구, 누구를 알고 모르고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곳에서 얼마나 큰 일을 하고 국민들에게 궁극적으로 실질적인 혜택을 줄 수 있는 인물이 누군가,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이곳에서 어떠한 꿈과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것인가, 이런 걸 기준으로 민선 육 기의 구청장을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